뚜뚜형입니다. 저번 회차에서 뭐 있냐면은 지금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금공장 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어요. 저번 시즌의 금공장 같은 경우에는 가만히 있어서 자동 처리를 시켜 놓더라도 경험치가 잔뜩 나오는 그렇게 시스템적으로 가능했었는데 최근에 패치가 돼서 이제 그게 막혔죠. 네, 그래서 이제 수동 사냥만 가능하기 때문에 그거를 감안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새로운 팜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가만히만 있어도 좀비 피글린이 막 마구마구 오는 데다가 경험치도 쏠쏠한 것 같고, 좋은 거는 이제 아이템 자동 분류 처리가 돼가지고 이 아이템들 굳이 안 먹어도 되는 데다가 아이템 자동으로 이제 정리해주는 시스템이 구축이 돼가지고 금블럭으로 자동으로 바꿔준단 말이죠. 그래서 필요할 때 와서 꺼내 쓸 수 있다. 개꿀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근데 다만 이 인벤토리 이게 가끔 가끔 들어오는 거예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건 조금 조심을 해야 된다. 만약에 내가 금검을 버려야 되는데 실수로 이게 빨간색 셜커 상자를 버리면 이제 큰일이 나는 거죠. 이러고 조심하면서 이제 좀비 고기 이런 것도 네, 이렇게 이렇게 조심을 해야 된다는 거죠. 아이고 또 들어왔네 인벤토리에. 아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던져야지. 좀 여유가 있으신 분은 일부러 좀 먹어가지고 이게, 이게 허공에다 좀 버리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알려드릴 장치는 뭐냐? 크리퍼 팜입니다. 이제 금공장 다음에 크리퍼 팜 만들 거라고 말씀드렸죠. 마인크래프트계에서 가장 많이 쓰는 장치 탑쓰리를 얘기하자면은 역시 첫 번째는 철골렘 팜, 두 번째는 금공장 팜, 세 번째는 크리퍼 팜이 있을 수가 있겠죠. 철골렘 팜은 많이 소개시켜 드렸기 때문에 이번에는 여러분들께 크리퍼 팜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이번에는 고양이를 안 써요. 대부분의 크리퍼 팜 같은 경우는 고양이를 사용하죠. 하지만 이번에는 고양이를 쓰지 않습니다. 다만 재료 구하는 게 좀 빡셀 겁니다. 근데 고양이 쓰는 것도 여러분들께 예전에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지금도 잘 작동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다 보시고 편하신 거 취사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고양이를 쓰지 않는 크리퍼 팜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기 위해서 게임 모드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뿅! 자, 여기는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이고요. 여러분들께 고양이 쓰지 않는 크리퍼 팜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 기존에 고양이 쓰지 않는 크리퍼 팜 같은 경우에는 효율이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대표적으로 이제 눈사람을 이용한 크리퍼 팜이 있는데 눈사람이 creeper에게 눈덩이를 맞출 때까지 creeper는 가만히 있어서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시간만 계속 죽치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creeper가 빨리 처리가 돼야 회전이 빠르게 이루어지면서 화약의 생성량이 늘어나는데 같은 경우 눈사람을 이용한 크리퍼 팜은 그러지 못했죠. 하지만 이번 거는 처리 속도가 꽤 빠릅니다. 물론 재료값이 장난이 아니지만요. 자, 그럼 바로 재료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요겁니다. 상자 두 개 이번에는. 짠! hopper 서른두 개, 비교기 서른두 개, 중계기 서른두 개, redstone 애플 한 세트 반 필요하고요. 다락문류가 구백 개가 필요합니다. 철 골렘 팜 많아가지고 나는 철다락문이어도 상관없다. 그러면 철다락문 쓰시면 되겠고요. 보트 백 개 필요합니다. <laughs> 여기부터 지금 많이 아찔하신 것 같은데, 그리고 건축 블럭 많이 필요하고요. 반블럭도 많이 필요하고요. 동력 레일, 레일 이런 것도 많이 필요합니다. 어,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필요하냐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제 도저히 상자에 다 넣을 수가 없어가지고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 건축 블럭 천이백칠십일 개, 반블럭 천이십오 개, 동력 레일 팔백육십육 개, 일반 레일 백오십팔 개, <laughs> 그리고 비계 백이십사 개 필요하겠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가장 중요한 재료가 필요합니다. 바로 여기 있습니다. 짠! 깔때기 minecart 서른두 개 필요합니다. <laughs> 네. 아직 늦지 않았어. 이 재료를 보고 할지 안 할지 선택하는 건 당신의 몫. <laughs> 자, 그럼 바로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가능한 한 넓은 평지를 하나 찾으셔야 돼요. 그리고 가로, 세로 서른두 칸의 땅을 파주시면 됩니다. 이걸 좀 만들다 보니까 꿀팁 알려드리자면은 에프 삼 플러스 G를 누르면 이렇게 청크 경계선이 나오거든요. 이 청크 경계선이 가로 또는 세로 한 줄이 열여섯 칸이에요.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네 개의 청크만큼 땅을 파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이드라인이 서버렸다는 거죠. 개꿀이죠. 자, 요거를 깊이 두 칸 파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편의상 명령을 좀 쓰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팠죠? 이제 여기다가 이제 레일을 설치해가지고 minecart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게 할 건데, redstone 횃불 꺼내가지고 어느 한쪽 면에 서가지고 반대편으로 열 칸 떨어뜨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요 열 칸째에 해당하는 곳에 줄을 쭉 블럭을 쭉 파괴해가지고 redstone torch를 설치하고 덮습니다. 그리고 또 열 칸 띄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도 여긴 좀 편의상 명령을 좀 쓸게요. 자, 이제 관전 모드로 보면은 redstone torch를 이렇게 설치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레일과 파워 레일 설치하시면 되는데, 근데 파워 레일 설치하는 방법은 두 종류가 있어요. 나는 아, 난 깔때기나 이런 거 redstone 회로 너무 많이 준비하는 거 힘들다, 그런 분들을 위한 방법 하나. 첫 번째 거, 구석에 가서 동력 레일 하나 설치하는데 그 전에 여기에다가 redstone torch하고 덮은 다음에 동력 레일 설치하고 레일 조금 깐 다음에 동력 레일 쭉 갑니다. 이러면은 바닥에 심어놨던 redstone torch랑 반응해서 파워 레일에 파워가 들어가는 거 확인할 수 있죠. 뭐 레일 꺾고 파워 레일. 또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게 힘이 전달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일반 레일 설치하면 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리을자 모양으로 쭉 진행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깔때기 minecart 하나만 이용하면은 creeper farm에서 나오는 화약을 전부 다 깔때기 minecart 하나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쭉 빨아먹게 될 거예요. 이제 리을자 모양으로 레일과 파워 레일 다 설치했다고 가정하고 마지막에는 반드시 이런 모양이 될 겁니다. 자, 이제 레일이 쭉 와서 마지막에 이렇게 온단 말이죠. 도착하는 부분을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그 마지막 부분 여기에다가 깔때기를 설치해야 되는데 그 전에 상자를 이렇게 설치하고 깔때기 이렇게 꺾습니다. 자, 깔때기 minecart 진행 방향이 이쪽 방향이에요. 이쪽으로 쭉 가다가 여기서 딱 멈춰야 되거든요. 멈췄을 때 깔때기는 오른쪽 구십 도로 꺾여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끝부분이 이렇게 꺾여 있죠. 그 꺾인 곳 끝에는 상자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상자 위에다가 파워 레일 놓습니다. 깔때기 옆에다가 비교기, 비교기 앞에 건축 블럭, 건축 블럭 뒤에 redstone 횃불, redstone 횃불 위에 건축 블럭. 첫 번째 건축 블럭 위에다가 중계기를 깔때기 쪽으로 설치, 중계기 앞에 건축 블럭 설치. 파워 레일에 불이 들어옵니다. 근데 깔때기 카트에다가 아이템을 넣고 출발시키면은 멈추게 되면서 파워 레일에 불이 들어오지 않게 되면서 깔때기 minecart 안에 있는 아이템이 하나하나씩 빠져나가서 이 상자 안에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아이템 전송이 다 끝났다라고 가정하면은 도로 출발하게 되는 이런 원리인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깔때기 minecart 하나와 redstone 관련 아이템들 하나씩만 준비하면은 이게 리을자로 왔다 갔다 하면서 깔때기 minecart 하나로 모든 화약을 빨아먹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큰 문제가 있어요. creeper 소환량이 꽤 되기 때문에 오 분의 시간이 지나서 아이템이 소멸할 수도 있어요. 아직 빨아먹히지 못한 화약들이요. 그래서 아, 나는 하나의 화약도 놓치기 싫어, 이런 분들을 위한 조금 부르주아 스타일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이 카트가 깔때기 minecart 여기서 이렇게 출발하잖아요. 그럼 리을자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제가 처음에 알려드린 건데 깔때기 minecart가 각 레일별로 하나씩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땅 출발해서 저쪽에 갔다가 벽 찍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는 이런 스타일인 거죠. 이거 제가 일단 레일부터 좀 이쁘게 깔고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끝부분에 파워 레일 반드시 설치해야 되고 파워 레일은 반드시 신호가 언제나 들어와 있어야 돼요. 끝부분에 튕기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redstone torch를 끝부분에 설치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레일 깔아줍니다. 휴, 다 설치했다. 어, 좀 빡셌어요. 자, minecart가 출발하는 지점으로 돌아와서요. 그 스타트하는 부분 다 파괴하고 그 밑에 있는 블럭도 파괴하고 깔때기를 쭉 있게 설치합니다. 다시 파워 레일 설치.
아까 카트 멈추게 하는 장치 있죠? 요거를 저쪽 끝까지 쭉 연결해서 만들면 돼요. 어, 파워 레일 다 불 하나씩 들어오는지 한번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좀 덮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생성되는 모든 화약이 요 상자 안으로 모이게 될 거예요. 그리고 깔때기 minecart를 각 라인별로 하나씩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위를 건축 블럭으로 덮어주면 돼요. 이렇게 시간 관계상 명령어 쓰도록 할게요. 딱 덮었죠. 외곽에다가 벽을 둘러싸야 되는데 그냥 건축 블럭 하셔도 상관없는데 밖에서 안을 좀 바라볼 수 있게 차광유리를 좀 사용하도록 할게요. 여기까지만 해놓고 여기가 그 아이템 전송 깔때기의 시작인 부분이거든요. 여기다가 뭐 예를 들어서 아이템을 한 세트 넣어놓는다 이러면은 자, 이렇게 카트가 다 도착을 해서 멈춥니다. 이제 멈추죠. 이제 선착장이 멈춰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템 전송이 다 끝나게 되면은 차, 차례차례로 이렇게 출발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깔때기 minecart 작업이 다 되셨을 때 이런 식으로 한번 테스트 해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장치 오른쪽 구석으로 딱 붙어서 가지고 여기에다가 임시블럭, 다락문, 임시블럭 두 번, 다락문, 임시블럭 두 번, 다락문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철 많으면은 철 다락문 쓰셔도 상관없어요. 철 다락문이 좋은 게 우클릭을 해도 안 꺾여서 좋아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임시블럭 두 번, 다락문, 임시블럭 두 번, 다락문, 임시블럭 두 번, 다락문, 임시블럭. 만약에 여러분들이 장치를 처음부터 끝까지 규격에 맞게 잘 따라 했으면은 요렇게 돼 있을 거예요. 정확하게 다락문 열 개 설치되고 그리고 빈 공간이 하나씩 이렇게 요렇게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다락문 위에 건축 블럭을 하나씩 설치합니다. 이때는 모래, 유리, 차광유리 이런 거 안 돼요. 일반적인 평범한 건축 블럭을 위에다 설치하셔야 돼요. 자, 요렇게 라인, 한 라인을 끝냈으면은 그 다음 라인은 두 칸 떨어뜨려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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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쭉 가면 돼요. 끝까지. 자, 이것도 시간 관계상 명령어를 좀 써서 복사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 설치를 했고요. 그리고 흙을 다 제거해주면 되겠습니다. 깔끔하게 제거했고, 자, 이제부터 각 다락문 밑에다가 보트를 이렇게 설치할 거예요. 이때 보트를 잘 설치해야 되는 게 이 보트 안쪽 패인 부분 있죠. 이 패인 부분이 이 다락문 안에 쏙 들어갈 듯한 그런 모양으로 덮을 수 있게. 이거는 그냥 그런 가이드라인일 뿐이지 아주 칼같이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아, 대, 대충 요 정도면 되겠구나. 이게 뭐냐면은 이 보트에 creeper가 탈 거예요. 블럭으로 인해서 비비기 데미지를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거를 잘 참고하시면서 보트를 알맞은 모양으로 설치하시면서 총 백 개 깔면 되겠습니다. 자, 보트 백 개 다 설치했고요. 이제 다락문으로 덮어주시면 돼요. 어떻게 덮냐면은 이렇게 요런 느낌으로 쭉 끝까지 덮어주시면 돼요. 이것도 제가 명령어를 좀 쓰도록 할게요. 시간 관계상. 그리고 이 위를 반블럭으로 덮어주시면 되는데요. 잘 보였으면 해가지고 차광유리 쓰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이러면은 이제 위에서 대략적으로 보이겠죠. 자, 이제 여러분들은 이 장치의 정중앙 위로 올라가 주셔야 돼요. 정확하게 정중앙일 필요는 없어요. 대략적으로 요 정도겠구나 싶은 곳에다가 하시면 되겠는데, 여기에다가 비계를 백이십사 개 설치하시면 돼요. 백이십사 개를 설치해서 쭉 쌓아 올리면 됩니다. 그리고 이 비계 탑의 끝으로 올라가서 여기서 잠수를 타시면은 creeper가 자동으로 소환되고 자동으로 처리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지금 보이죠, 여러분들? creeper가 처리되는 모습이 보입니다. 막 반짝반짝거리는 게 보이시죠? 이게 다 creeper가 소환이 돼가지고 보트에 타가지고 데미지를 받아서 이제 죽는 모습입니다. 리플레이 모드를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creeper들이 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creeper가 소환이 되자마자 그 자유행동으로 살짝 움찔하게 되면은 이제 강제로 보트에 빨려 들어가서 이렇게 타게 되는데, 보트에 타면은 이제 위에 있는 블럭 때문에 비비기 데미지를 받아서 이제 죽게 되는 거죠. 그리고 떨어지면은 얘네들이 화약을 빨아먹게 되는 겁니다. 깔때기 minecart가. 그리고 빨아먹으면은 요 깔때기 위에 딱 선수가 멈춰요. 아이템 전송이 끝날 때까지. 그래서 아이템 전송을 다 하게 되면은 다시 출발하면서 또 creeper가 죽어서 떨군 화약을 또 빨아먹으러 출발하게 되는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 분, 딱 오 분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오 분 동안 화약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하이빅스비 오 분 타이머. 자, 오 분 있다 보도록 할게요. 자, 오 분 지났고요. 가서 한번 내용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어이구, 여러분들 <laughs> 주변에 토치 박아주세요. 아, 근데 이게 사실 이럴 필요가 없는 게 Y 값을 좀만 더 높여서 했으면 좋겠다. 여기서 이 정도? 아, 이 정도가 딱이네. 백이십사가 아니라 백이십오 개 정도 필요하겠네요. 비계 백이십오 개 정도면은 이제 주변에 몬스터 소환되는 일 없겠고, 지금 위에 거미가 소환되어 있는데 이거는 그냥 타고 올라온 거예요. 옆에서 소환돼가지고. 그래서 백이십오에 맞춘 게 딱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이런 환경인 상황에서, 물론 낮이면 상관없겠다마는 어쨌건 이런 환경, 이게 몬스터가 주변에 소환이 돼버리는 이런 불상사가 일어난 상황에서 화약을 과연 몇 개나 모았을지, 이 카트들 아이템 전송 다 끝나고 다 움직이게 되면은 그때 아이템 한번 세보도록 할게요. 예, 어, 출발했다. 자, 이러면은 이제 다 아이템이 전송이 끝났다는 얘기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분 결과입니다. 오 분. 짠! <gasps> 야! <laughs> 상상 이상인데? 오 분의 시간을 재기 전에 화약을 안 뺐어요. 근데 그걸 감안하더라도 한, 그래봐야 한 칠 분? 그 정도인데, 자, 근데 만약에 제가 어, 잠수 타는 장소를 한 칸 더 높였거나, 아니 주변에 토치를 깔아가지고 주변에 몬스터 소환이 안 되게 해서 creeper의 소환량을 극단화 시켰으면은 화약이 더 많았을 수도 있겠습니다.
와, 이거 깜짝 놀랐는데? <laughs> 대단하긴 하네요. 고양이를 쓰지 않는, 다만 재료가 좀 빡센 크리퍼팜 만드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요거 다음 회차에서 솔로 생활에서 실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차광유리가 좀 이쁜, 이게 다른 거는 다 상관없거든? 보트나 이런 거는 나무 캐버리면 되고 다 상관없는데, 이 다락문도 그래요. 다락문도 철 다락문 철 많아가지고 상관없는데, 차광유리를, 아, 차광유리 이뻐 확실히. 이거 녹화하기 전에 한번 테스트용으로 만든 건데 이것보다 확실히 이게, 아, 확실히 이게 이뻐. 차광유리를 주민에게서 구할 수 있나? 안 되겠죠? 제가 좀 알아보도록 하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 좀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 빠이빠이.